국토교통부가 향후 5년간 적용될 항공정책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여기엔 가덕도 신공항을 관문공항으로 조성하겠다는 내용이 담겼지만 실질적인 관문 역할을 하기 위해선 해결해야 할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. 이승엽 기자입니다.
국토부가 향후 5년의 항공산업 육성정책을 담은 제4차 항공정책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이 계획은 가덕도 신공항을 관문공항으로 키우겠다는 방침을 재확인하고 있습니다. 동남권, 여객과 물류허브의 전초기지로 삼겠다는 겁니다. 문제는 국토부의 이번 발표에도 가덕도 신공항이 관문공항으로 자리잡기 위해선 해결해야 할 과제가 적지 않다는 점입니다. 제대로 된 관문공항이 되기 위해선 최소 두 번의 활주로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줄곧 나왔지만 아직 추가 활주로 조성 계획은 발표된 게 없습니다. 또 거점항공사 유치 역시 불확실한 상황입니다. 게다가 이번 기본계획엔 가덕도 신공항 외에도 대구 신공항 등 전국 8곳의 공항 조성 계획까지 담겨 있습니다. 사업 추진 동력이 떨어질 우려가 제기되는 이유입니다.
관문공항의 역할을 하려면 활주로 두 개 보는 기본적으로 돼야 됩니다. 어디에도 활주로가 하나짜리 관문공항은 없습니다. 거점항공사는 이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.
국토부가 연내 사업자 입찰 공고를 내겠다며 절차에 속도를 내고는 있지만 토지 보상 문제 등 현안 갈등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
불만이 많지요. 요 집이 평당에 1,500이 났는데 요 뒤에 한 600, 700밖에 안 났어요.
신공항 개항이 늦어지며 국토부는 김해공항 주차 포화 문제 해결을 위해 2027년까지 주차장 870면을 증설한다 계획도 내놨습니다. MBC 뉴스 이세엽입니다.